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지난번에 이제 제가 그 베어너클을 소개시켜드렸잖아요. 이것도 이제 횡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 액션 게임. 이것도 상당히 손꼽히는 수작으로 정평이 나 있는 그런 게임이고, 파이널 파이트도 있지만 이 러싱비트 란도 약간 그 특유의 어떤 그런 매니아층을 형성한, 러싱비트가 이제 1, 2, 3이 있는데 1 시리즈가 폭망을 해요. 어렵다고 그러고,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게임이 별로 잘 안 됐어. 러싱비트의 후속작이에요. 근데 이 게임이 좀 많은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그리고 5명을 고를 수가 있고 그 중에 한 명, 한 명, 두 캐릭터를 골라가지고 걔네들을 번갈아 가면서 죽으면은 바꿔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뭐 그런 시스템이에요. 현대 슈퍼컴보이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자, 고대 유물입니다. 자, 1992년 12월에 나왔던, 네, 영어 제목이 브라울 브라더스예요. 러싱비트 란. 자, 정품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품팩 보이세요? 네, 현대 슈퍼컴보이 써있죠. 이야, 씨. 현대 슈퍼컴보이 정품팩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정품팩. 이거 뭐라고 써있어요? 상태 죽이죠. <laughs> 전원 스위치를 급하게 끄지 말 것. 야, 이거 좀 놔봐. 졸라려? 아, 포커스 좀 잡아봐. 현대전자산업주식회사. 전원 스위치를 급하게 끄지 말 것. 손가락으로 게임팩의 접속 부분을 만지지 말 것. 뭔 소리야. 없으니까 괜히 마이클 잭. 없으니까 지금 괜히 그 저기 뭐야 그런 거지? 봐봐.
카레에 빠쳤나요? 왜 이리 주변이 노래요?
이 주변이 노란 거는 카레에 빠진 게, 곽진강 씨, 이 카레에 빠진 게 아니라 이게 그 세월의 흔적이죠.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걸 내가 갖고 있단다. 어? 이거 내가 갖고 있어. 어? 이걸 내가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 예? 지금 이제 요즘 어린 친구들이 이제 이런 팩 꽂아 쓰는 게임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요즘에 이제 이런 걸 좀 구하러 다니고 몇몇 레트로 매장들이 좀 있긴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이런 게임들은 워낙 진짜 소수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예, 갖고 있으면 조금 뭔가 흐뭇한 어떤 그런 거. 라스트 오브 어스 2는 여러분 갖고 있잖아. 여러분 갖고 있죠? 난 안 샀잖아. 여러분 갖고 있고. 근데 여러분은 이건 없지. <laughs> 이건 없지. 난 이거 있잖아. 이게 flex야. 이게 flex. 여러분은 라스트 오브 어스가 있어. 2가 있지. 나도 1은 있잖아. 라스트 오브 어스 1. 여러분들 2가 있죠. 2. 나는 그거 대신 이거 갖고 있잖아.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라오드 도발. 그 다음에 이제 마음에 들면 여러분들 수라를 하시면 돼. 패미컴, no, 슈퍼컴보이 베이비. 약간 이런 거로 가는 거지. 이거 외국의 그 게임 덕후들 보면 환장한다, 진짜 환장해. 야, 니네도 좀 봐라. 어딘가 보고 있게 눈팅하고 있겠지, 외국인들? 외국인 친구들 한번 봐봐. 이거 봤어, 이거? 이거 봤어? 잠깐만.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바로 꼽아야 돼, 바로 꼽아야 돼.
DJ 옥장판.
자, 러싱비트 런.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92년도에 발매한 러싱비트 슈퍼 컴보이 버전으로 여러분들께 지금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레코. 자, 자레코라는 회사의 게임입니다. 데프콘의 러싱비트 란, 1992년에 나온 specially 액션 횡스크롤 게임. One player, two player, no, one player. Game is one player, okay? 소리 봐요. 이렇게 5명의 캐릭터가 있어요. 5명의 캐릭터. 5명의 캐릭터가 그 복제 인간 뭐 만들려고 하는 그 섬에 들어가요. 3명의 동료가 없어지면서 2명 골라야 돼. 일단 얘 하나 고르고, 그 다음에 이 친구 레슬링 하는 친구 웬디 고르고, 이렇게 해서 가는 거야. 25년 만에 보죠. 예. 자, 갑시다. Let's go. Let's go. 날라차기, 날라차기, 여기 때리고, 아, 총 맞으면 이렇게 돼요. 총 맞으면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하고, 잡고, 아니야, 잡고 넘겨. 오케이, 잡고 넘겨. 오케이, 이런 식으로. 파이널 파이트하고 조금 어떤 다르죠. 또 다른 어떤 그런 액션 게임의 어떤 브랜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영어로 돼 있죠. Spark, spark, crack, crack 이렇게.
우리 할아버지가 재밌게 했던 게임이라고 하시네요. 옥장판 아저씨.
몇 살인데? 야, 초등학생이 빨리 자야지. 그렇지, 이렇게.
대시하면서 때리고. 스팍 스팍 크라시 크라시 스팍 스팍 크라시 크라시. 넘기고 맞고 넘기고 이런 식으로 제로 가는 거죠. 아, 이런 게임 진짜 이렇게 덮치 몸으로 이렇게 가는 거. 대시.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스팍 스팍 크라시 크라시. 타격감이 좋아요. 타격감이 좋아. 자, 총 들고 있는 애 뒤로 가, 뒤로 가. 에이, 뒤로 가야 되는데. 오케이, 좋아. 너 돌 한번 맞아라. 돌 주워, 주워, 주워. 던져요. 던져. 크라시 크라시. 예. 부드럽죠, 게임이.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 도트를 보세요. 도트. 얼마나 친근하냐, 진짜. 넘기고. 너도 왔어? 넘기고. 반갑다, 친구야. 그 다음에 크라시 크라시 스팍 스팍. 갈리는 거죠. 아, 캐딜락 생각도 나신다고요? 캐딜락도 생각날 수 있지. 잠깐만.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자, 얘네는 특이하게 같은 편이 총을 쏴도 같은 편을, 아, 같은 편이 맞아요. 뭔 말인지 알죠? 오늘 게임 방송인가요? 이제 시작했는데? 아까 음악 듣고 놀았는데, 우리? 그러니까 그래픽이 조금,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자, 빠따. 빠따를 들면 내간이 됩니다. 내간. 워킹데드 내간이 돼요. 워킹데드 내간이 됩니다. 빠따. 내간 빠따. 가야죠. 고기도 먹고. 넘기고. 그렇지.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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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빠따. 내간, 내간 빠따. 아, 안 되겠다. 안 맞네. 오케이, 좋습니다. 잘 맞춰야 돼요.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내간 빠따. 내간 빠따. 내간 빠따. 오케이. 워킹데드 이제 보지 마요. 재미없어요. 그냥 때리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빨리 이렇게 빨리 움직이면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어요. 일로 와, 빠따 한 대 맞자. 빠따 끝났다. 루실이라고 하죠. 루실. 루실. 여기 또 있네. 루실. 루실. 아, 역시 총이 세. 빠따보다. 봐봐요. 같은 편도 막 두들겨 맞습니다. 이게 참신하죠. 같은 편도 그냥, 그렇지. 이렇게 뒤에서 가면은 backdrop. 총 피해야 돼. 아직 필살기를 쓰지 않습니다. 필살기 쓸 때가 아니에요. 저는 one coin이라 한 방에 합니다.
빠따. 일로와, 일로와. 한 대 맞고. 그렇지, 봐봐요. 자, one coin이에요. 봐봐. <laughs> 같은 편도 때려. 같은 편도 때려. 뭔가 그래픽이 여러분들 약간 저기 메탈 슬러그 느낌도 있고 도트가 좀 친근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죠? BGM도 나름 좋아요. 92년도를 생각하면. 넘어가고. 일로와, 왔어? 필살기 썼어야 되는데. 이게 지정을 해가지고 어디에 쓸지. 자, 아이고. 어디에 쓸지 이렇게 지정할 수도 있고. 너 왜 날 때려? 그렇지, 넘기고. Redhead goodbye. 뒤로 백. 필살기. 이게 필살기입니다. 이게 필살기. 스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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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라시 크라시. 동전 넣고 같이 하고 싶다. 나도 그래, 나도 그래. 먼 미래에는 내가 이렇게 레트로 게임을 하면 디스코드로 초대해가지고 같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구글아, 니네가 빨리 좀 해봐라. 뒤로 백. 그럼 진짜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누가 들어와가지고 같이 continue를 하는 거야, 레트로 게임을. 얼마나 좋아. 그지? 철권같이. 아이씨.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려가죠. 내려가죠. 봐봐요. 이렇게 내려가. 이렇게 내려가면 죽잖아. 안 죽어. 레트로는 안 죽어요. 레트로는 안 죽습니다. 이 정도로 내려가면 죽어야 돼요. 안 죽어. 안 죽지. 주인공은 안 죽어. 그렇지. 일로 와. 또. 자, 여기서, 건드리면 안 되는데. 자, 필살기 한번 써야죠. 아이, 자, 필살기, 필살기. 아, 필살기. 안 돼. 자, 그렇지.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야. 필살기. 그렇지. 기가 막혔다. 크러쉬, 크러쉬. 이렇게 가는 거야. 닭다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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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야 돼. 빨리. 한 번 더 눌러야 돼요. 그렇지. 먹을 때 그냥 한 번만 누르면 먹는 게 아니라 한 번 누르면 잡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야 먹습니다. 아, 이 참신하죠? 누가 100코인 예상한다고 그러냐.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취미 많은 남자, 아주 멋진 남자, 정말 이 남자 갖고 싶어 이 남자가 함께하는, 예, 추억 그 추억 레트로 게임 찾고 싶다, 예, 러싱비트 란편을 보고 계십니다. 오케이. 아, 오늘 기어즈도 하려고 그랬는데 시간 될라나 모르겠다. 그렇죠. 레트로 게임 하나 딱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기워즈 딱 들어가고. 그래서 여러분들 눈 정화시키는, 어때요? 괜찮나? 야, 니가 잡으면 어떡해! 아!
스팍, 스팍. 스팍. 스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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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팍. 크라시. 웬디! 가자. 웬디 기술 좋아요. 웬디 나왔습니다. 웬디. 웬디! 레슬리 선수, 레슬러 출신. 오케이, 웬디. 진짜 제대로죠. 자, 웬디, 웬디, 스팍, 스팍, 크라시, 크라시, 스팍, 스팍, 크라시. 스팍, 스팍. 웬디. 웬디. 야, 웬디, 웬디, 그렇지. 크라시 같이 이렇게. 보스 구경도 못했는데 continue를 봤다. 그런 거는 좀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고 채팅으로는 표현하지 않았으면 좋겠네, 동생. 예. 이 맛에 레트로 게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나 이거 할 때마다 통쾌해요. 야, 이게 난이도가 여러분들 쉽지는 않네. 아, 왜 자꾸. 그렇지. 아, 좋았다. 방금 좋아요. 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렇지. 봐봐. 그렇지. 일로 와. 너 한 대. 너, 야! 오케이. 아니, 왜 계속 여기서만 맴돌지? 내가 입구를 잘못 알고 있나? 누리에, 야, 누리에 회원 있으면 빨리 저기 뭐야 공략본 봐봐. 내가 지금 계속 여기, 아니 무슨 사일런트 힐이야? 계속 못 나가네? 어? 아니 뭐 사일런트 힐이야? 시궁창을 계속 못 빠져나가. 미로인가? 진짜? 아, 미로면 멘붕인데? 깨고 창살로 들어가면 된대? 고마워 친구야. 박상수. 상수 고마워. 상수 고마워. 상수 내 동생 고마워. 아, 흔들지 좀 마. Continue 없단 말이오. 야, continue 없이 한 왕도 못 깨고 지금 죽으면 안 된다니까 나. 뭔 창피해. 아니? 안 돼. 안 된다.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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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자, 갈게요. 창살이 안 깨지는데? 아니네. 또 여기. 또 여기. 또 여기. 야, 어디로 가냐? 빨리, 빨리. 아니, 아이씨. 아니, 어디를 가야 되는데, 나 이제 갈 데가 있어요. 잠깐만요. 나 갈 데가 있거든요, 지금. 아, 진짜 얘네들 끈질기네. 야, 방금 알게 된 사실, 미로가 있습니다. 지금 길 찾아야 돼요. <laughs> 지옥이냐? 불구덩이야? 아니, 잠깐만. 아, 니네 왜 이렇게 똑같은 데서 계속 나? 아까 형이 때렸잖아. 여러분, 빨리 진짜 급해. 지금 빨리 루리에 가봐봐. 빨리 누가 지금 질문 좀 올려봐봐, 빨리. 여러분 진짜 이럴 거야? Continue가 없어요, 이제 없어요. 저기, 여기 아까 왔던 데 아니에요? 여기서 다 죽을 수는 없다고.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가. 이 썩을 놈의 게임아. 왜 계속 돌게 만들어. 정말 졸아버리겠네. 왜 계속 도돌이표야, 이씨. 철문 옆에 사다리 있는 곳까지? 위로, 아까 총잡이에서 위로 말고 쭉 가야 된다고. 총잡이? 아까 총잡이? 총잡이 어딨지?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쭉 가야 된다고? 잠 믿고 한번 가볼게요. 나 이제 에너지도 없어. 나 이제 에너지도 없어. 진짜로 에너지가 없어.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거? 미치겠네. 에너지가 없어. 어! 아우, 이게 스팍 몇 대면 끝나는데, 이거. 씨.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가 없어. 진짜 에너지가 없어, 지금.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한번 가볼게. 예, 예. 없어, 이제 없어. Continue가 없다, 이제. 야, continue가 없어. 어? Continue가 없다니까. 야, 야, 좀 봐줘라. 바깥에 공기 한 번만 쐬고 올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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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갈 때 가자라.